역대하 7장 12절에 16절 말씀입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7장 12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7장 12절에서 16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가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 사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겠다고 솔로몬의 성전에 하나님이 놀라운 복을 내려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 몸이 하나님께서 이곳을 지켜보시고 우리 마음속에 항상 거하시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깨달아 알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주님의 성도들 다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간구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하늘에서 듣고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내 이름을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고 말씀합니다. 하늘에서 듣고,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듣는다는 이 말씀입니다. 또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셔서 온 우주 만물의 모든 소리를 다 알고 계시고 듣고 계십니다.
사람들이 이 말씀을 수천 년 전의 말씀이네, 하나님이 듣는다 하는 것을 그냥 매사로 이제까지 생각했지만 이제는 이것이 현실이 되어서 사람들도 남이 말한 것, 전화 통화한 것, 은밀한 곳에서 서로 의논한 것, 이런 것을 사람들도 이제 다 듣는 이 시대가 아닙니까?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다 아시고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은 이것은 누구든지 다 아는 사실이 되었다 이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이스라엘 온 회중과 함께 낙성식을 거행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7일 동안 절기를 지키며 하나님께 간구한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자기들에게, 하나님 자신에게 감사와 찬송을 돌릴 때 수천 배, 수만 배의 은혜로서 갚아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하늘과 땅의 모든 아름다운 것으로 채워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너무나 하나님을 섬김으로 이 세운 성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보존과 하나님의 보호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 모든 가뭄과 병충해와 질병과 모든 전쟁에서도 승리하도록 하나님께서는 약속해 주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으로부터 보호받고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이 축복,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것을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주님께서 이 말씀하실 때는 만약에 내 백성이 범죄하여서 이런 어려움을 당할 때 가뭄과 병충해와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하여 괴롭고 어려움을 당할 때 나는 너희들이 돌아와서 기도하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내가 하늘에서 듣고 이 모든 것을 고쳐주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죄악이 간영한 세상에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하나님 앞에 겸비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얼굴을 구하면 하나님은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죄를 사하시고 모든 병과 모든 질고와 한마디로 모든 땅을 고쳐주겠다고 확실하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참 어떤 때를 보면은 이왕에 있는 자기 자식들보다 양자로 들인 자를 더 사랑하는 그런 격입니다. 말 잘 듣는 자식들은 그냥 말 잘 들이 놔두고 그냥 탕자가 돌아오면 더 반가워하는 아버지 심정. 99마리의 양을 들에 두고 길 잃은 한 마리 양을 찾으려 온 산을 헤매며 온 계곡을 헤매는 그 목자의 심령, 이와 같은 심령으로 이왕에 있는 사람보다 더 돌아온 자들에게 더 복을 주시는 이런 놀라운 축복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우리는 이와 같은 축복을 받을 수 있는가? 하나님을 우선 떠나지 말아야 되고, 만약에 떠났다면은 빨리 돌아설 것을 결심해야 됩니다.
14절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의 미혹에 빠져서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시험합니다. 정말로 하나님 살아계시는가 안 계시는가 내가 기도하고 내가 한번 매달려보고, 그런 형식으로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진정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들의 모든 죄악을 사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헛된 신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나서 물질에 빠지고 또한 세상 쾌락에 빠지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하지 못하면서 남에 대해서는 무자비할 정도로 비평하고 왜 그렇게 하느냐, 형제의 눈에 티를 빼라고 자기 눈 속에 티끌을 깨닫지 못하고 자기 눈 속에 들보를 깨닫지 못하는 이 시대의 크리스찬들인 것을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8장 9절 11절에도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의롭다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바리새인들에게 그들을 책망하고 오히려 나는 죄인이라고 가슴을 치면서 회개하는 세리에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오늘날에도 주님은 회개하라 회칠한 무덤 같은 자들, 바깥은 깨끗하나 속에는 더러운 썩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을 떠난 사람들은 그 악한 길에서 떠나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면, 스스로 겸비하라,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라. 세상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헛된 신들에게 기도하는 때도 보면은 추운 엄동설 안에 그 추운 날에 산에 올라가서 옹달샘의 얼음을 깨고 거기에 그 얼음물로 목욕재계하고는 헛된 신들에게 빌고 비는데, 오늘날 우리 크리스찬들은 하나님께 기도한다면서 얼마나 자기 생각대로 그냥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 같은 그런 기도를 하는 것을 많이 봅니다. 나는 다리가 아프면 꿀앉지 못한다. 펑 퍼져 앉아가지고 심지어 다리 아프다 발을 쭉 뻗고 앉아가지고 기도한다고 앉아있고, 팔짱을 끼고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하고, 설교 말씀 들으며 예배 드리면서 팔짱을 딱 끼고는 이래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건지 설교를 심판하는 건지 알 수 없는 그런 자세로 우리는 예배 드리는 것을 우리가 많이 봅니다. 스스로 겸비하라. 스스로 낮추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심령으로 토하듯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도록 주님은 진심을 다해서 심령으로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한참 부르짖고 기도하면은 나중에는 배가 아파가 더 이상 말이 안 나와요. 말하면은 막 배가 땡기고 아프고 막 그렇게 막 부르짖고 계속 기도하면은 정말로 참 피를 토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참으로 계속 내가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할 때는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한나는 너무나 원통하고 분해서 통곡하면서 기도함으로 엘리 제사장이 네가 술이 취했다고 할 정도로 온전히 하나님께만 매달리고 사람을 보지 않고 통곡하며 기도함으로 흐느끼며 소리는 내지 않았지만은 그 안타까운 심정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한나의 사무엘 자녀들 또한 많은 자녀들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습니다. 또한 히스기야 왕은 그 낯을 벽을 향하여 통곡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햇수를 15년을 더 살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앗수르 왕 산헤립이 18만 5천 명으로 쳐들어왔을 때 그 산헤립이 편지를 하나님의 성전에 펴놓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이 글을 하나님은 아실 것이다. 하나님은 거기에 응답해서 하룻밤 사이에 앗수르 군대 18만 5천을 다 멸해버리시고 산헤립도 본국으로 돌아가서 자기 신당에 제사할 때 그 아들이 죽이고 죽임을 당하는, 아무로 하나님은 이 솔로몬 성전에서 기도하는 기도에 응답해 주신 기록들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바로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라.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스스로 겸비하고 하나님밖에 도와줄 분 없습니다. 이렇게 겸비하면은 하나님 듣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지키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오늘도 원래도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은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옛날에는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이 그 응답을 하시겠다 말씀하셨지만은 지금 우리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개개인의 성도들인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을 깨끗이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기도를 또한 7장 14절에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겠다 말했습니다. 많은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자기 혼자만 축복받으려고 하는 그런 경향을 많이 봅니다. 이 기복신앙, 모든 세상의 무속신앙들을 보면은 그 사람이 죄가 있든 없든 어떤 죄를 범했든 그저 복 돌라고 빌고 빌고 하는 그걸 보는 겁니다. 자기만 복 받으면 된다는 거예요. 남이 어떻게 되든지. 그러나 하나님은 내 백성이라 했습니다. 내 이름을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자신이 복받는다, 내 혼자만 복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 백성이 나라와 국가와 이웃을 위해서 그렇게 겸비하면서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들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세의 기도를 잘 압니다. 출애굽기 12장 32절 말씀, 32장 32절 말씀. 차라리 내 이름을 생명책, 하나님의 기록한 생명책에서 제버릴지라도 내 백성들은 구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기도, 내 자신의 복받는 것보다 내 민족, 내 동족들이 복받기를 바랐습니다. 또한 바울 사도도 마찬가지로 내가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질지언정 내 동족들은 구원하기를 원한다. 참으로 이와 같이 모세와 바울 사도의 기도를 우리는 본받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들으시는 기도를 드려야 될 것입니다. 죄를 범하고도 그것을 숨기려고 오히려 자기의 충실한 부하 우리아를 극한 전쟁터에 보내서 죽이는 다윗과 같이 뻔뻔한 그도 나단 선지자가 당신이 그 사람이요 하면서 죄를 지적했을 때 그는 처절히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침상을 띄울 정도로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시편 51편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지 않았습니까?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중심의 진실함을 주께서 원하시면 내 속에 지혜를 알게 하시리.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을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소서. 자원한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철저히 철저히 회개하며 나는 원래 죄인이 아닙니까? 이 죄를 사해달라고 내가 주의 도를 모든 사람들이 가르치겠습니다. 그는 눈물로 철저히 회개했습니다. <clears throat> 바로 하나님의 얼굴을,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겠다는 말씀은 철저히 회개하고 죄 사함을 받아야만 하나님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고 죄를 가득히 두고 죄를 품고 하나님 앞에 가면 하나님 만나 주시겠나?
정말로 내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내가 하나님을 떠난 죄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고 나갈 때 하나님은 하늘에서 들으시고 그 땅을 고쳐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네 번째는 하나님 앞에 완전히 돌아선 후에는 하나님이 축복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바로 첫째는 그 죄를 사해 주겠다는 것이고, 다음에는 그 땅을 고쳐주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회개할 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와서 기도하라 그러면 내가 들을 것이요 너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여주리라 예레미야 33장 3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회개한 자에게 이래 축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죄인된 모든 사람들 하나님 앞에 돌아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우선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는 삶을 살면서 하루도 수 없는 미움과 다툼과 원망과 불평과 이런 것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거 다 죄악이란 말입니다. 하나님은 감사하며 기뻐하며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지, 원망 불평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또한 사람을 미워하고 헛된 자기 욕심 그것 때문에 갖가지 죄를 범하고 있는 것을 원치 않으시나. 그러므로 이 모든 죄악들을 철저히 회개하여 용서받고 내와 내 모든 주위의 사람들을 내 하는 모든 일이 복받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이 주님 앞에 온전히 회개할 때 주의 모든 전들이 회복될 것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감사와 기쁨으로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하나님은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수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를 위하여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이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는 것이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미가서 6장 7절에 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수없는 수양과 강수 같은 기름, 그런 제사를 원하는 것보다 내가 심지어 내 아들을 제사로 드리는 것을 하나님 받으시겠느냐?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은 <coughs> 공의를 사랑하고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다. 모든 사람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 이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신 이것이 바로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계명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하기를 원하고 우리가 잘못된 것을 뉘우치기를 원하고 돌아섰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에서 지금도 듣고 계십니다. 예, 사람들도 은밀한 곳에 이야기하는 것, 아무리 멀리 떨어진 데서 이야기하는 것도 이제 다 듣고 그것 가지고 온갖 지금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정치적인 문제가 되고 있는데 하나님이 들으신다는데 어떻게 이제 못 믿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은밀한 죄를 다 보고 계시고 우리의 은밀하게 하는 모든 말들 다 알고 계십니다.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그것으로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고 하나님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하늘에서 듣고 거기에 따라 네 행위대로 갚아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 죄를 씻고 용서함 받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드려 하나님의 약속하신 이 놀라운 축복을 받는 귀한 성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하나님이 들으시는 줄 확실히 믿습니다. 우리의 죄악들을 주님 앞에 내놓고 용서를 빕니다. 하나님이여, 긍휼을 베푸시사 주님이여 우리 죄악들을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로 씻어주시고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시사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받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간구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